안녕하세요. 왕최고부동산 임채우입니다. 소액이라도 서울 부동산을 사야 하는 두 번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이 두 영상의 다음 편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안하시고 영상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작합니다. 혹시 화수분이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재물이 계속해서 나오는 보물단지를 뜻하는데 그 안에 온갖 물건을 담아두면 아무리 써도 써도 줄어들지가 않는다는 전설로만 내려오는 물건이라고 합니다. 그 보물단지인 화수분을 여러분이 가지고 있다고 합시다. 누군가 와서 그 화수분을 팔아라고 하면 파실 거예요? 당연히 안 팔죠. 화수분만 있으면 돈이 끝없이 나오는데 그걸 팔 이유가 없죠. 반대로 나는 화수분이 없는데 누군가가 화수분을 들고 있다면 얼마까지 지불할 수 있어요? 상대방이 십억의 화수분을 판답니다. 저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일단 십억 만들어야죠. 화수분이 내 거가 되는 순간 십억이 뭐예요? 백억이고 천억이고 계속 생기는데, 그죠? 그런데 이 화수분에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이 화수분을 살 때 세금을 십 퍼센트 내야 돼요. 그래서 십억이 아니라 총 십일억이 들어가요. 안 살 겁니까? 세금 십 퍼센트 생각할 시간이 없죠. 빨리 사야죠. 여기까지만 듣고 어, 네가 무슨 말 할지 알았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제가 무슨 말을 하고 싶은지는 뒷부분에 나오니까 천천히 들어보세요. 조그마한 노란색 부동산이라도 입지가 좋으면, 입지가 좋으면 꾸준하게 전세값이 상승합니다. 이 년마다 한 번씩 세입자에게 전세 보증금을 이천만 원 올려서 받는다고 볼게요. 그럼 여러분 입장에서는 이 년마다 한 번씩 이천만 원의 목돈이 생기죠. 그 이천만 원으로 이티에프에 투자를 하게 되면 이티에프 나름대로 시간이 흐를수록 수익을 내겠죠. 이 년이 지나서 또 이천만 원의 목돈이 생기면 이티에프를 또 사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더 큰 규모의 이티에프를 여러분이 운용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봤을 때 이 노란색 부동산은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존재입니까?
화수분이죠. 이티에프 투자할 수 있는 목돈을 이 년에 한 번씩 계속 주는 화수분인 겁니다. 전설 속에만 있다는 그 보물단지를 가진 거죠. 이 노란색 화수분을 여러분이 두 개를 가지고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세입자 입장에서는 이 년에 한 번씩 이천만 원을 여러분에게 주는 거고, 여러분 입장에서는 일 년에 한 번씩 이천만 원을 받는 거죠. 세 개가 있으면요. 여러분은 팔 개월마다 이천만 원씩 생기는 겁니다. 이티에프로 투자되는 금액의 액수가 달라지고 속도가 달라지는 겁니다. 한 채를 가지고 있는 나와 세 채를 가지고 있는 나는 다른 사람입니다. 다른 세상을 사는 거예요. 이렇게 내 인생이 달라질 수 있는데 세금 삼 퍼센트, 팔 퍼센트, 십이 퍼센트가 문제가 아니죠. 세금에 포커스가 가면 안 되고 효율에 포커스가 맞춰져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 이 부동산으로 인해서 나가는 세금보다 훨씬 더 많은 효율을 내면 되는 겁니다. 세금이 싫으니까 나 그냥 이렇게 살래 라고 하면 이게 현명한 선택은 아니죠. 세금을 내고 이런 현금 흐름을 만들어내는 게 훨씬 더 현명한 거죠. 만에 하나 제일 위에 있는 이 부동산을 팔았을 때 이 세금 저 세금 다 떼고 나니까 아무것도 남는 게 없다고 칠게요. 부동산으로는 아무것도 안 남겼지만 사실은 뭘 남겼습니까? 이 부동산 하나가 더 있음으로 해서 나의 이티에프 수익률이 달라졌고 수익 금액이 달라졌고 모아놓은 이티에프 수량이 달라졌죠. 세금에 집착하는 거는 부동산을 부동산으로만 보니까 그런 거예요. 부동산이 됐건 이티에프가 됐건 금이 됐건 달러가 됐건 뭐가 됐건 간에 내가 투자한 투자 상품은 내 자산이 늘어나기 위한 포트폴리오의 일부일 뿐입니다. 부동산 하나를 사고 팔아서 그 부동산으로 인한 차익이 없어도 그 부동산으로 인해서 내 자산이 확 늘어났다면 그 부동산은 본인의 역할을 한 겁니다. 투자를 함에 있어서 주인공은 납니다. 나.
투자 상품이 주인공이 아니에요. 투자 상품은 내 자산 증식을 위해 쓰여지는 도구일 뿐입니다. 각각의 상품이 모였을 때 시너지 효과를 내는 큰 그림을 보고 투자하는 거지 상품 하나하나에 집착하면 안 됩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투자 상품은 내 자산 포트폴리오의 일부일 뿐입니다. 내가 의도한 바대로 그 투자 상품을 산 그 이유, 그 역할에만 충실하다면 그 투자 상품은 내 포트폴리오 안에서 백 퍼센트 제 역할을 다 하는 겁니다. 만약에 현금을 삼십 퍼센트 비율로 보유하고 있어야 마음이 안정이 된다면 그 현금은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도 그냥 가만히 있는 그 자체로 제 역할을 한 거예요. 내가 포트폴리오를 짤 때 현금에게 바란 게 뭡니까? 마음의 안정이죠. 그래서 그 현금 덕분에 마음이 안정이 됐으면 그 자체로 현금은 본인의 역할을 백 퍼센트 다 한 겁니다. 다 각자의 역할이 있는 거예요. 저희 구독자분들은 이제부터 부동산을 부동산으로만 보시면 안 됩니다. 부동산의 역할은 뭐냐? 무한히 이티에프를 살 수 있는 화수분으로 봐야 합니다. 부동산은 포트폴리오에서 수익률을 담당하는 게 아닙니다. 물론 수익도 나죠, 당연히. 그런데 더 중요한 역할은 뭐냐? 잘 흔들리지 않는 큰 기둥을 담당하는 겁니다. 이렇게 든든하게 받쳐줘야 높은 수익률을 바라보고 이티에프에 투자할 수 있는 거고, 든든한 게 있기 때문에 주가 변동에 무덤덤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부동산은 현금 흐름과는 아무 상관없는 거주하는 부동산과 현금 흐름을 만들어내는 투자하는 부동산으로 나눠서 생각하는 겁니다. 그럼 현금 흐름 더 좋아지게 계속 노란색 부동산처럼 소액 부동산만 찾으려고 하면 되냐? 아니죠. 적당한 때가 되면 노란색 부동산과 이티에프를 합쳐서 더 높은 수준의 파란색 부동산으로 넘어가야 됩니다. 내 포트폴리오에 변화를 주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이런 식으로 더 수준 높은 상태가 되는 겁니다. 당장은 뭔가 손해보는 것 같은 느낌도 들죠. 근데 잘 보세요. 이 파란 색깔 화수분에서 생겨난 목돈으로 이티에프를 사게 되면 시간이 흐르면 이렇게 됩니다. 이티에프의 수익률이 남들과 똑같더라도 수익 금액은 남들과 비교가 안 되는 겁니다. 이티에프에 투자되는 목돈의 덩치가 커져서 그런 거예요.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되겠죠. 이게 또 복리로 불어나는 겁니다. 어마어마한 거죠.
투자의 뼈대 세우기 영상에서 부동산 자산과 이티에프 자산은 서로가 서로를 도와준다고 했죠. 이티에프를 많이 사모으고 싶다면 소액이라도 부동산 투자를 해야 되는 거고, 더 수준 높은 부동산에 욕심이 난다면 지금 있는 부동산만 바라보지 말고 열심히 이티에프 사모아야 되는 겁니다. 처음으로 돌아가서 대한민국에서 아직까지는 전세 제도란 게 있어서 입지가 좋은 곳임에도 불구하고 소액으로 살 수 있는 화수분이 많이 있습니다. 이 전세 제도가 있는 대한민국에 태어난 게 저에게는 정말 크나큰 행운입니다. 저에게 행운인 거면 여러분에게도 행운인 거죠. 같은 소액을 가지고 있더라도 이 소액으로 화수분을 먼저 사고 그 다음에 계속 투자하는 여러분과 아무것도 없이 그 소액을 일회성으로 투자해놓고 목이 빠져라 기다리는 주변 사람들과는 비교 자체가 안 됩니다. 아무것도 없이 이티에프 하나만 바라보고 있는 주변 사람들은 주가가 좀 떨어지잖아요. 잠을 못 자요. 주가가 폭락하잖아요. 못 기다립니다. 절반이라도 건져야 되니까 못 기다리고 팔아버려요. 반면에 폭락 시기에 맞춰서 딱 현금이 들어온 여러분들은 어떡하겠어요? 주가가 오르기 전에 얼른 주워 담아야죠. 반값인데. 그렇게 시간이 지나서 주가가 회복하죠? 그러면 주식으로만 자산 크기가 네 배로 벌어지는 겁니다. 그런 일이 한두 번 생기겠냐고요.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주변 분들은 여러분을 더 못 따라오는 거예요. 저희 구독자분들은 지금 현재 자산이 많으면 많은 대로, 적으면 적은 대로 내 페이스에 맞게 내 포트폴리오를 잘 관리해 나가는 것, 그거에만 집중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소액이라도 서울 부동산을 사야 하는 두 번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혹시나 첫 번째 영상을 안 보신 분은 지금 바로 첫 번째 영상 달아드릴 테니까 클릭해서 봐보세요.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